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다. 연봉을 모두 써서라도 해결책을 찾고 싶었다. 한화 이상규의 이야기다. 그는 비시즌 동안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트레드 애슬래틱스에서 한 달간 개인 훈련을 진행했다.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발견했다. 미래를 위한 투자에 아낌이 없었다. 최근 호주 멜버른에서 진행 중인 한화 스프링캠프에서 만난 이상규는 트레드 애슬래틱스는 미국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잘 알려진 곳이라며 내 약점과 부족한 점을 정확히 알고 싶었다. 그곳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지, 해결책이 무엇인지 배우고 싶었다며 미국행을 결정한 이유를 밝혔다. 훈련 비용은 물론 숙박과 체류비까지 적지 않은 금액이 들었다. 게다가 환율까지 높아져 그는 지난해 연봉 사천사백만 원의 대부분을 투자했다. 과연 해결책을 찾았을까? 이상규는 한 달 동안 미국에서 약 이천팔백만 원을 사용했다. 하지만 배운 것이 많아 전혀 아깝지 않다고 웃으며 트레드에서 내 투구의 문제점과 부족한 부분을 확인했다. 투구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변화구를 어떻게 다듬어야 하는지 배웠다고 설명했다. 이어 눈에 보이는 변화가 아니더라도 감독님과 코치님이 많이 발전했다고 하셨다. 특히 스위퍼를 새롭게 익혔는데 코치님들과 포수 형들이 확실히 달라졌다고 하더라 며 스위퍼 각도가 크게 휘어진다. 새로운 무기를 장착해 만족스럽다. 연습 경기와 시범 경기를 거치면서 더 완성될 것 같다고 자신감을 보였다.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만 배운 것이 아니었다. 트레이닝 센터에서 함께 운동한 메이저리그, 엠엘 선수들의 생활도 직접 보고 익혔다. 그 덕분에 시야가 넓어졌고 야구를 준비하는 과정과 마인드도 달라졌다. 이상규는 야구뿐 아니라 인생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배웠다며 트레드에서 함께 훈련한 엠엘 선수들이 야구를 대하는 태도, 경기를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루틴을 지켜봤다. 그들의 생활을 보면서 내 야구를 되돌아봤다. 내가 부족했던 부분과 놓치고 있던 점들을 깨달았다. 정말 많은 것을 얻었다고 강조했다. 그만큼 절실했다. 이천이십삼 시즌이 끝난 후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한화 유니폼을 입은 그는 지난해 스물한 경기에 등판해 삼십이 이닝을 소화하며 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육삼을 기록했다.
시즌 후반에는 선발로 나서 경험을 쌓았다. 올해 목표는 분명하다. 일 군에서 시즌 끝까지 살아남는 것. 이상규는 올 시즌 일 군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 불펜에서 던진다면 최소 칠십 경기 이상 나서고 싶다며 솔직히 필승조도 욕심이 난다. 포지션은 중요하지 않다. 어떤 역할이든 열심히 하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천오백삼십삼 일 만에 승리 눈물을 보였던 그 투수. 사비로 미국 유학 다녀오고 확 달라졌다. 후회는 없다. 자신을 위한 투자. 이번 비시즌 개인 비용으로 미국 단기 유학을 다녀온 한화 이글스 투수 이상규가 스프링캠프 라이브 피칭에서 컨디션을 점검했다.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다. 지난 십 일 스프링캠프 라이브 피칭을 마친 이상규는 구단 공식 유튜브 채널 이글즈 티비에 출연해 우선 예상보다 몸 상태가 잘 만들어졌다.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은 컨트롤이 생각보다 괜찮았다는 것이다. 변화구도 오늘 동료 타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상규는 지난 시즌 종료 후 미국 트레드 애슬래틱스에서 다른 선수들보다 한 발 앞서 다음 시즌을 준비했다. 단기 유학 비용은 전액 본인이 부담했다. 지난해 연봉이 사천사백만 원이었던 그에게 적지 않은 지출이었을 터. 하지만 그는 미국에서 배운 것들이 확실히 도움이 됐다. 다녀온 것에 대한 후회도 없고 부정적으로 생각한 적도 없다. 저 자신을 위한 투자였다고 단언했다. 이천십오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칠 라운드에서 엘지 트윈스에 지명된 이상규는 오랜 기간 일 군 무대에서 기회를 잡지 못했다. 군 복무를 모두 마친 뒤 이천십구 년에야 처음 일 군에 발을 들였다. 이천이십 시즌 초반 약 한 달간 팀의 임시 마무리로 활약하며 사 세이브를 기록한 것 외에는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했다. 이후 이천이십삼 시즌까지 대부분의 시간을 퓨처스리그에서 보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삼 시즌이 끝난 후 선수 생활의 전환점을 맞았다. 십일월 열린 이 차 드래프트에서 한화의 일 라운드 지명을 받고 새로운 유니폼을 입게 된 것. 시즌 막판 부진으로 인해 정규 시즌 스물한 경기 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육삼을 기록하며 마무리했지만 팔월 열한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삼, 십삼 삼분의 이 이닝 사 실점을 기록하는 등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특히 팔월 이십사일 두산 베어스와의 연장전에서 이 이닝 무실점 투구로 한화 이적 후 첫 승을 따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사일 이후 무려 천오백오십삼 일 만의 승리였으며 경기 후 인터뷰에서 감격의 눈물을 보였다. 그 과정에서 외국인 투수 라이언 와이스와의 친분도 더욱 깊어졌다. 이상규가 트레드 애슬래틱스에서 훈련할 당시 근처에 거주하던 와이스가 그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이상규는 같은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다 보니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친해졌다. 캠프에서도 와이스와 자주 대화하며 가까워졌다. 이틀 동안 같이 지냈다. 국적은 다르지만 우리는 한 팀, 한 마음이 됐다. 글로벌하게 친구가 됐다고 회상했다. 그의 목표는 역시 팀의 가을야구 진출. 이상규는 목표는 일 군 풀타임 소화다. 건강하게 시즌을 완주해 팀이 가을야구에 갈 수 있도록 보탬이 되는 것이 내 목표라고 각오를 다졌다. 케이크 볼볼볼볼 눈물로 쌓아 올린 인생투 그리고 결심의 미자비 유학. 아직 절반도 못 보여준 걸까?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투수 이상규의 비시즌 동안 진심을 담아 노력한 결과 아직 온전히 드러나지 않은 것일까? 이상규는 십육 일 호주 멜버른의 멜버른 볼파크에서 열린 호주 대표팀과의 평가전의 선발 등판에 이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예순 개의 공을 던지며 이 피안타 사 볼넷 칠 탈 삼진 일 실점을 기록한 후 마운드를 내려왔다. 올해 선발 후보로 캠프에서 경쟁 중인 이상규는 극과 극의 투구 내용을 보여줬다. 자신이 책임진 모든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냈지만 볼넷 네 개를 허용했고 폭투로 실점도 내줬다. 일 회 선두타자 팀 케넬리를 몸쪽 슬라이더로 루킹 삼진으로 잡아내며 시작했다. 그러나 후속 타자인 알렉스 홀에게 스트레이트 볼넷을 허용했다. 이어 릭슨 윙그로브를 체인지업으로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지만 이 사 일 루에서 로비 퍼킨스에게 우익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를 맞아 이 사 이, 삼 루 위기에 몰렸다. 그러나 윌 라일리를 풀카운트 승부 끝에 몸쪽 슬라이더로 헛스윙 삼진을 잡아내며 실점 없이 넘겼다. 이 회 울리 보야르스키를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웠지만 브라일리 나이트에게 볼넷을 허용했다. 이후 조지 칼리를 패스트볼로 루킹 삼진으로 솎아내며 이 아웃을 만들었다. 그러나 리암 스펜스에게 좌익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를 맞아 이 사 이, 삼 루 위기가 이어졌다. 이어 팀 케넬리에게 볼넷을 내주며 이 사 만루가 됐다. 보더라인을 공략하며 정교한 제구를 선보였지만 심판의 스트라이크 콜이 나오지 않았다. 결국 알렉스 홀 타석에서 초구의 폭투가 나오며 선제점을 내줬다. 하지만 계속된 이 사 이, 삼 루 상황에서 알렉스 홀을 루킹 삼진으로 처리했다. 삼 회 첫 타자 릭슨 윙그로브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이날 경기 일곱 번째 탈삼진을 기록했다.
그러나 이어진 로비 퍼킨스 타석에서 다시 볼넷을 내줬다. 여기서 이상규의 역할은 끝이 났다. 지난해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엘지에서 한화로 이적한 이상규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이천십오 년 이 차 칠 라운드 전체 칠십 순위로 엘지에 입단했지만 두터운 투수진을 뚫지 못했다. 이천이십 년 초반 잠시 마무리 역할을 맡았으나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했다. 입지가 좁아졌지만 이 차 드래프트에서 한화의 선택을 받으며 새로운 기회를 얻었다. 이 차 드래프트 일 라운드 지명을 받으며 사억 원이라는 적지 않은 양도금이 투자됐다. 전반기 대부분을 이 군에서 보낸 이상규는 후반기 불펜 자리를 차지했다. 그리고 팔월 이십사일 잠실에서 열린 두산전 구 회에 등판해 십 회까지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엘지 시절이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사일 잠실 케이티전 이후 천오백오십삼 일 만에 승리 투수가 되었고 인터뷰 중 감격의 눈물을 흘려 화제가 됐다. 지난해 최종 성적은 스물한 경기, 삼십이 이닝, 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육삼이었다.